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켄코 단안경, 그 놀라운 성능을 소개할게요. 켄코 리얼스코프 팔 엑스 이십은 정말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너무 좋아요. 등산, 여행, 캠핑, 콘서트처럼 다양한 활동에서 멀리 있는 풍경이나 사물을 팔 배율로 선명하게 볼 수 있거든요. 튼튼한 건 물론이고 밝고 깨끗한 이미지를 위한 광학 기술까지 담았대요. 휴대성이 좋아서 언제 어디든 챙겨갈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. 작지만 강력한 켄코 리얼스코프 팔 엑스 이십으로 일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. 초소형, 초경량이라 휴대성은 최고고요. 팔 배율로 선명하게 볼 수 있고 밝고 깨끗한 이미지를 자랑하죠. 활용도도 높아서 정말 유용할 거예요. 마치 주머니 속 망원경 같은 존재랄까요? 사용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. 등산을 즐기시는 분은 무거운 망원경 대신 켄코 리얼스코프를 선택하셨대요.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와 가벼운 무게에 만족하셨다고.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 멀리 있는 풍경을 선명하게 볼 수 있어서 등산이 더 즐거워지셨대요. 안경을 쓴 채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다고 하네요. 낚시를 즐기시는 분도 멀리 있는 입질을 확인하려고 구매하셨대요. 낚시조끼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 덕분에 휴대하기 편하고 찌의 움직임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낚시 성공률이 높아졌다고 합니다. 튼튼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서 안심하고 사용하신다는 후문.